안녕하십니까, 청소하는 유튜버 황금빗자루입니다. 자, 오늘은 싱크대 상판 연마에 대해서 교육을 잠깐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장 상황이 어떤지 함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작업하는 순서 이런 것들을 좀 빠르게 설명드리고 작업 전후에 대한 비교 영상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장을 보면은 약간 아이보리 톤의 인조 대리석입니다. 근데 가까이서 보시면은 스크래치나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바로 작업을 들어가도 되긴 하는데, 여기에다가 가이드 코트를 발라서 현재 싱크대 상판이 어떤지 그걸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어디 어디에 스크래치가 있는지를 확인을 한 다음에 제대로 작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가이드 코트를 발라서 일단 작업을 해줍니다. 이게 이제 가이드 코트라고 해서 이제 검게 되어 있는 건데, 얘를 하게 되면은 미세한 이런 그 실 기스까지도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쪽이 벽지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 한번 보세요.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게 다 스크래치 모습 보이죠? 스크래치, 여기도 스크래치, 그 다음에 이쪽도 스크래치, 여기도 스크래치고, 그 다음에 이런 쪽도 스크래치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가이드 코트 작업을 안 하고 했을 때는 놓치고 갈 수가 있어요. 근데 가이드 코트를 바르면 이렇게 까맣게 돼 있기 때문에 연마를 작업할 때 검정색이 없어져야 스크래치가 다 없어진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스크래치가 깊지 않아서 400방부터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 400, 600, 1200, 2000방, 그 다음에 연마제를 가지고 연마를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페이퍼가 400, 600, 1200, 2000 방수에서 이제 작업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일단은 이제 제일 첫 번째 400방으로 진행을 할 때는 기본적인 이 스크래치 잡는 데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대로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스크래치를 잡는 위주로 전체적으로 이제 면을 고르게 작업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뒤로 와서 보시면은 스크래치가 없어지는 부분들을 확인을 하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작업을 했을 때 얘가 까맣게 남아있으면은 아직 제거가 안 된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더 살짝 갈아줘야 돼요. 근데 너무 세게 갈면은 얘가 움푹 파이기 때문에 항상 그 부분을 염두해서 이 부분을 가지고 스크래치를 없앴으면 좀 넓게 작업을 한번 더 가주는 게 좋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보세요. 네, 남아있는 부분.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1차 연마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연마 가루 묻어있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요거를 원래는 이제 물걸레 갖다가 이제 닦은 다음에 다시 그 다음 방수로 넘어가도 되는데, 이 한 가지 알고 넘어가셔야 될 게 있어요. 날씨가 습하거나 아니면은 얘가 조금 습한 기운을 먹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방수가 600, 1200 갈 때 그때 떡지는 경우가 있어요. 웬만하면 스펀지 패드로 그 다음 단계를 넘어가기 전에 해주는 게 좋아요. 무슨 얘기냐, 보통은 물걸레를 해갖고서는 얘를 닦아갖고 사용을 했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고 이 스펀지 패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 스펀지 패드라는 게 있어서 얘를 붙여서 얘를 남아있는 이 연마 가루를 얘를 가지고 빨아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빨아 당겨진 곳하고 이렇게 닦이지 않은 곳하고 닦인 곳, 닦이지 않은 곳, 이 확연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예.
네. 그렇게 해서 얘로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 이제 600방으로 진행이 되면 됩니다. 자, 그럼 600방 할 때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600방까지 한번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이제 반복된 작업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 600방입니다. 자, 얘부터는 이제 결대로 작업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결대로 이제 고르게 얘를 항상 좌우 좌우 위아래 위아래에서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얘를 가지고 스펀지 패드로 이제 작업, 이렇게 이제 1200, 2000번까지 똑같이 이 작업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옆에 모서리 요 라인을 잡아줘야 됩니다. 얘를 잡을 때는 몸이 움직여주면 더 편해요. 어떻게 하냐면 자, 이제 연마제로 작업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000번까지 작업은 다 끝났고요. 이제 그 연마제를 가지고 이제 5010이 있고 또 5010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은 일단 5000번 5010으로 해서 연마제를 패드에 묻힌 다음에 이제 골고루 먹이고 계속 반복된 이 연마 작업으로 광을 올릴 거예요. 참고로 저희들은 뭐 코팅제를 바르거나 하지는 않기 때문에 작업 시간이 비교적 오래 걸리는 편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포인트가 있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이제 연마제를 가지고 연마를 할 때 보면 지금 여기 상판에 보시면 알겠지만 별로 닦아낼 게 없어요. 네, 닦아낼 게 없는 게 무슨 이유냐면, 저는 이런 생각을 갖고 연마제를 가지고 작업을 합니다. 어떤 생각이냐면, 우리가 군대에서 그 구두 광낼 때 구두약을 묻혀갖고 광을 낼 때 조금 돌리다가 걸레로 닦는 게 아니라 계속 그 구두약이 없어질 때까지 계속 하면서 계속 광을 내는 그 기분이 있죠. 그렇게 해서 마지막은 구두약을 딱 다 문지르고 띄었을 때 광이 남아있는 그 느낌으로 작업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어떤 분들은 연마제를 가지고 작업을 대충 해놓고 연마제 남은 자국들을 걸레 갖다 닦아내고 다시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돼버리면 작업을 하다만 기분이기 때문에 이 연마제를 적당하게 적당량을 도포해서 이 연마제를 고르게 바르고 반복된 작업을 통해서 연마제가 없어지면서 광이 올라온다는 생각으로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뭐 닦아낼 게 없는 상태로 거의 되고요. 두 번째, 그렇게 되면 좀 작업 시간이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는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마찰로 인해서 얘하고 상판하고의 마찰로 인해서 한 군데를 오래 작업을 하게 되면은 열이 발생을 합니다. 열이 발생을 해서 얘도 어떻게 보면 약간의 플라스틱 계열이기 때문에 마찰로 열이 발생이 되면 얘가 이제 뿌옇게 광이 죽어요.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좀 신속하게 골고루 적당한 속도로 유지해서 작업을 해주는 게 좋고, 눌러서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기계 힘으로만 방향만 틀어서 작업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첫 연마 작업이 끝났는데요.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연마제를 통해서 작업을 하고 나서 마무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마무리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고요. 이따가 최종적으로 다 끝난 다음에 어떻게 상판이 바뀌었는지 한번 영상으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확실히 연마제 작업을 한 번 하는 거하고 두 번 하는 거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작업이 완료가 됐는지 한번 살펴보고 오늘 싱크대 상판연마 방법에 대해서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